사패산 구경하고 이제 자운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운행 중에 제가 먹는 게 이제 박카스 젤리인데요. 저렴하게 한 1,000원 정도 구입할 수 있고, 이 한 봉지가 한 50g인데 칼로리가 175칼로리거든요. 일반적인 밥 한 공기 칼로리가 한 250칼로리 정도 된다고 보면은 밥 한 공기보다 좀 덜한 칼로리인데 쉽게 섭취할 수 있고, 그리고 보통 초코바나 다른 젤리를 많이 드시는데, 초코바 같은 경우는 기온이 높아지면 달라붙고 또 좀 찝찝한 게 있는데, 이런 젤리를 먹게 되면은 물을 따로 마시지 않아도 입에 달라붙지 않아서 저는 요즘에 이런 박카스 젤리 많이 먹고 있습니다. 사패능선 도착했던 시점까지 다시 왔습니다. 사패산은 1.2km 그리고 자운봉은 2.3km 남았는데요. 이쪽으로 쭉 포대 능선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은 자운봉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운봉까지 가는데 그렇게 능선 따라서 가는 길에서 썩 힘들지 않은데 Y 계곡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쪽으로 갈지 안 갈지는 한번 생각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계단길이 나타났습니다. 저 앞에 청설모 한 마리가 있네요. 계단길 갈 때 항상 저는 타이거 스텝 일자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좀 더 힘을 아낄 수 있습니다. 오늘 신고 온 게 트레일 러닝화이기 때문에 일반 등산화에 비해서 훨씬 가볍고요. 대신 단점은 하이컷이 아니기 때문에 발목을 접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심해서 등산을 신든지 트레일 러닝을 신든지 그거는 각 코스 상황에 따라서 신으면 됩니다. 사패산 아까 올라갈 때 정상 길보다 이 사패능선에서 포대능선 넘어가는 이 길이 굉장히 능선이지만 골이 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길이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좀만 더 올라가면 오르막길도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능선을 따라서 계속 자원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불암산도 보이고요. 설악산도 보이네요. 이렇게 능선 부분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덥더라도 체온에 신경 써가지고 가을철, 겨울철에는 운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신기한 게 지금 밑에 얼음이 얼어 있는데요. 얼마 전에 얼었던 얼음이 땅에 약간 파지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진짜 아이젠 없이 산행이 불가능할 것 같네요. 이제 포대능선까지 오니까 저기 멀리 롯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능선을 따라서 저기 자원봉까지 가면 됩니다. 이제 사패산보다 자원봉이 더 가깝게 남았는데요. 포대능선은 중간에 대공포 진지가 포대에 있어서 포대능선을 불렸다고 하는데요. 능선 길이는 1.4km라고 합니다. 북한산 능선 중에 제일 아름다운 능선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만큼 주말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Y계곡 같은 경우는 길이 좁기 때문에 주말에는 이렇게 사패산에서 도봉산 가는 방향만 통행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확실히 음지라서 그런지 얼음도 얼어있네요. 지금 기온은 영상인데 음지 지역은 아직 얼음이 있습니다. 저희 끝에 이제 자원봉이 보이고요. 북한산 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보면은 이게 제가 따라온 포대 능선이고요. 제 사패산 정상은 저 멀리 있는데 지금 보이지 않네요.
북한산, 도봉산 같은 경우는 이런 바위 구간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운동화 신고 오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산에 올 때는 웬만해서는 등산화를 신고 오는 게 좋습니다. 등산에서 자운봉을 가다 보면 이렇게 큰 헬기장 공간이 나옵니다. 보통 저기 몇십 명이 이제 주말에는 앉아가지고 식사를 하는데요. 주중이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무도 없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Y 계곡에 도달하게 되는데, 한번 가서 Y 계곡을 타고 자운봉으로 갈지 아니면 우회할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운봉까지 이제 700m가 남았습니다. 보게 되면은 여기 우회 탐방로로 적혀 있는데요. 추락사고가 빈번한 곳이라서 이렇게 Y계곡을 가든지 아니면은 우회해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Y계곡 보이는 곳까지 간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운명의 갈림길 왔습니다. Y계곡인데요. 10년간 25명이 여기서 사망했다고 하네요. 그만큼 위험한 코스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비도 안 왔고 눈도 없기 때문에 한번 가보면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Y계곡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Y계곡은 이렇게 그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간 길인데요. 지금 주중이라서 이제 반대편 사람이 오는데 주말에는 이제 이쪽 방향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운봉에 바로 갈 수 있고요. 굉장히 좁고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Y계곡 건널 때는 반대편에 사람이 온지 확인한 후에 먼저 온 사람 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내려가는 게 더 낫습니다. 좁기 때문에 중간에 멈추게 되면은 서로 힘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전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Y계곡 갈 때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이런 길을 잘 못 가시는 분들이 앞에서 멈춰 있으면은 정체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바람이 많이 불 때 체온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럴 경우는 서로 위험하기 때문에 또 진짜 본인이 못 갈 정도다 생각하시면은 안 가시는 게 낫고요. 본인이 가더라도 사람이 많아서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싶으면은 차라리 우회해서 가는 길을 택하는 게 낫습니다. 네, 내려왔고요. 밑에는 절벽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문제는 이렇게 올라가는 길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구간을 잘 이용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런 곳은 <laughs> 일단 다리 한쪽 걸치고 걸친 후에 올려서 이동하면 됩니다. 네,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네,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계곡 밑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전에 왔을 때보다 더 쉽게 올라온 것 같네요. 아마 가방이 가볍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찔한 코스인 거는 분명합니다.
저쪽 Y계곡 통해서 올라왔고요. 이쪽 쭉 가면은 자원봉을 갈 수 있습니다. 저 신선대도 보이고요. 여기서 신선대와 자원봉을 보면서 라면을 먹은 뒤에 이동할 생각입니다. 네, 신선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선대도 역시 봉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요. 특히 이 구간이 사람이 제일 많은 구간이어서 주말에는 사람 많으면 저는 안 올라가거든요. 지금 뭐 사람이 없으니까 쉽게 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가을철에는 상관없는데 겨울철에는 이런 봉을 잡게 되면 살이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장갑을 최소 한 3개 정도는 가지고 다녀야 장갑 젖었을 때 바로 벗고 다른 장갑으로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신선대에 다 올라왔습니다. 예, 신선대에서 내려와서 이제 우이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패산 그리고 도봉산까지만 가려고 했는데 조금 더 가고 싶은 마음에 우이암을 찍고 그 우이동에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신선대에서 우이암까지 가는 길은 이렇게 다 음지기 때문에 굉장히 보온에 신경 써야 되는데요. 겨울 같은 경우는 눈이 항상 쌓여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티커 아이젠은 필수인 구간이고요. 지금까지 왔던 구간에 비해서는 그렇게 험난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마음을 좀 편하게. 우이암은 소의 귀를 닮았다고 해서 우이암인데요. 굉장히 큰 바위입니다. 근데 석기 우이암 근처에는 쉴만한 것도 없기 때문에 많이 안 가는 코스지만요. 저 상고대가 나올 법한 날씨에는 우이암을 항상 가고 있습니다.
그쪽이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기온차가 심한 날에는 상고대가 거의 확실하더라고요. 가실 분들 있다고 하면은 상고대가 보일 만한 날씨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향에 이렇게 마당바위 가는 길도 있고요. 도봉탐방 지원센터로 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이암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쭉 길을 따라서 갈 겁니다. 보통 그 주말에는 신선대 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올라가는 길, 그리고 내려가는 길 모두 사람이 많거든요. 만약에 좀 우회해가지고 우이암 가는 방향으로 좀 먼저 오신 다음에 마당바위 쪽으로 내려가는 게 더 빨리 내려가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저 멀리 신선대가 보이는데요. 벌써 이만큼 왔습니다. 저기 멀리 남산도 보이고요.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이 방향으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이곳에서 역시 음지라서 물이 얼어 있는데요. 바닥도 보게 되면은 이런 곳곳에 비온 뒤에 얼어가지고 얼음이 보입니다. 구불구불한 계단을 올라와서 이제 자운봉이 800m 정도 지났고 우이암은 2km도 안 남았습니다. 뭐 길이 지금까지 왔던 길보다는 좀 더 편한 길이라서 쉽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거의 이제 10km 가까이 걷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힘은 많이 줄어서 느낌은 좀 힘들네요. 여기서 이제 오봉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야 되고요. 여성봉도 이쪽인데 우이암은 계단을 타고 내려가서 가면 됩니다. 저기 끝에 오봉이 보이고요. 저는 이제 계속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저 능선이 되게 서울 같지 않은 모습이네요. 이제 우이암까지 500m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좀 약간 내리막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오르막길이 남았을 것 같은데요. 우이암을 또 지나고 나서는 계속 이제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한봉부터 시작해서 동호주 능선 넘어서 지금 현시 우이암이 한 200m 남았고요. 이 원통사를 거쳐서 저는 우이동 입구로 내려갈 겁니다. 한 2km 미만 정도만 더 걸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항상 이쪽 우이암 쪽으로 지나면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온에 신경 써서 걸어야 됩니다. 200m 정도 남았습니다. 우이암 가기 전에 저희 전망대가 하나 있는데요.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는 역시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많이 올라갈 필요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되는데요. 자, 아침부터 이렇게 산을 타고 있는데 해가 느낌이 거의 넘어간 느낌인데요. 자, 시간은 2시도 안 됐습니다. 확실히 가을 해는 봄과 여름 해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우이암 전망대 오면은 좀 만장동도 보이고요, 오봉도 보이고요, 북한산 능선까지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왔을 땐 데크가 좀 수리가 필요했는데 최근에 수리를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우이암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서울 시내가 보이고 저기에 이제 우이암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오르막길 없는 내리막길만 지속되는 산행길인데요.
내리막길 때는 항상 무릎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왼쪽 무릎이 안 좋기 때문에 아예 보호대를 하고 왔거든요. 보호대나 스틱을 사용하면서 무릎 보호하고 산행을 즐기는 게 중요합니다. 우이암 코스로 오게 되면은 지나치게 되는 바위입니다. 이렇게 바위가 아치형으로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사이를 지나가면 됩니다. 2.5km 왔고 이제 우이암 도착했는데요. 원통사까지 내려간 다음에 이제 우이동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지금 온도계를 보니까 온도가 11도인데 중간중간 얼음이 얼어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산은 음지랑 양지랑 틀리고 또 밑에 도시랑은 확실히 틀린 것 같습니다. 있는 바위가 우이암인데 우이암에서 클라이밍을 하고 계시네요. 네, 고양이들이 엄청 많은데요. 이런 고양이들한테 음식물을 주면 안 됩니다. 예, 원통사에 왔습니다. 원통사는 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절인데요. 원통사 안쪽에 작은 석굴이 있는데 그 안쪽은 조선을 창건한 이성계가 수련했던 장소라고 합니다. 원통사 앞에 이렇게 데크가 만들어져 있고 의자가 있기 때문에 경치를 보면서 쉴 수 있습니다. 네, 서울 시내가 다 보이네요. 하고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실 우이동에서 우이암까지 오는 길은 계속 오르막길이거든요. 이런 계단길을 거꾸로 왔다면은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숨이 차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좀 더 빨리 왔다면은 단풍이 진 모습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이제는 눈이 오는 모습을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산에 갈 때 기본 매너가 있는데요. 굉장히 간단하면서 지키기 쉬운 것들인데 안 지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일단은 음악을 들을 때 본인 혼자 들을 수 있도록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이어폰을 끼고 듣는 거 그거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좁은 길에서 마주쳤을 때 서로 인사하기, 그리고 위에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잠깐 멈춰 서줘야 밑에서 올라가시는 분들이 더 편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음주나 흡연 부분은 당연히 안 되는 부분인데요. 간혹 가다 보면은 이런 국립공원도 담배꽁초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 기분 좋게 즐길 수 있는 자연을 혼자만 즐기려고 하는 분들은 좀 아쉽습니다. 이제 우이동까지 2km 남았습니다. 보통 오르막길 때 2km는 제가 1시간 정도면 가는데요. 내리막길밖에 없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면 충분히 우이동 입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평평한 길이 나와서 잠깐 뛰었는데요. 다음부터는 또 이렇게 가파른 길이 나와서 뛸 수가 없습니다. 특히 지금 낙엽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길에서 뛰었다가는 부상이 있기 쉬운데요. 그래서 산에서는 길을 먼저 파악하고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이제 우이동 입구까지 500m 남았습니다. 제가 오늘 산행한 시간을 보면은 6시간 했고요. 거리는 11km 정도 됐습니다. 저번 치악산 이후로 이렇게 오래 산행을 했는데요. 확실히 치악산보다는 편한 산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패산, 도봉산, 그리고 북한산까지 다 돈 건데요. 다음에 언젠가 시간이 된다면, 그리고 체력이 된다면 강북의 오산이라 불리는 북한산, 도봉산, 사패산, 수락산, 불암산을 한 번에 종주하고 싶습니다. 아직 그렇게 춥지 않아서 산행하기 굉장히 좋은 계절인데요. 주변에 산이 있다면 가볍게 등산 추천드립니다. 즐거운 아웃도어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